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아멘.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는 겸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요. 프랑스 혁명이 터지고 나서 많은 사람들의 기대감 속에 화려하게 등장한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나폴레옹이었죠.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를 바로 세울 난세의 영웅이라고 생각하면서 큰 기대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이제 천재 음악가 베토벤이었습니다. 물론 국적도 다르고 나이 차이도 한 살밖에 나지 않았지만 이 나폴레옹을 존경해서 이제 그를 위해서 교향곡을 만들었어요. 오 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교향곡에 이제 보나파르트라는 이제 이름을 붙였습니다. 나폴레옹의 이름이죠. 그래서 헌정할 기회를 이제 찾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나폴레옹이 쿠데타로 이제 정권을 장악하고 황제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듣고 베토벤이 그 교향곡의 표지를 찢어버리면서 그에게 실망했다. 그 사람도 속물이었구나. 자기 야망을 위해서 황제가 되었다니 실망이다. 그러면서 교향곡의 이름도 바꿔버리고 특별히 이 악장에는 장송행진곡이라는 이름을 붙였다는 것입니다.
그로부터 십칠 년이 지난 후에 나폴레옹이 이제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유배 생활을 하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베토벤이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이죠. 나는 그때 그 사람이 이렇게 삶을 마칠 것을 알았다. 그래서 이 악장에 장송행진곡이라는 이름을 붙인 것이다. 여러분, 지도자에게 실망하는 것이 베토벤뿐이겠습니까? 역사상 수많은 통치자들과 권력자들이 사람들의 마음에 실망과 허탈함을 안겨주었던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죠. 예수님은 자신의 야망을 위해서 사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실수를 하거나 어떤 유혹에 넘어지는 그런 분이 아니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완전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을 한다면 그건 예수님 잘못이 아니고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뜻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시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오늘 십삼 절을 보면 사람들이 나와서 나뭇가지를 흔들면서 외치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마태복음을 보면 사람들이 겉옷을, 자기 겉옷을 예수님이 오시는 길에 폈다, 펴서 깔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하면 예수님이 오시는 길에다가 레드 카펫을 깔고 예수님 사진 현수막을 들고 환호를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께 환호를 보냈을까요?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기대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가지고 썩는 냄새가 났던 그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신 분이기 때문에 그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 민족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줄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를 했던 거죠. 하지만 그런 그들의 기대는 며칠이 못 돼서 실망으로 바뀌게 되고 그 실망은 분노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환호했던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그런 군중이 되어버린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내가 원하는 것을 채워주고 현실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이루어주는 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내가 기대했던 바가 채워지지 않으면 예수님께 실망을 하고 예수님을 떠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할 때 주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응답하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현실적인 필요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궁극적인 진정한 이유가 뭐예요? 그분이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신 빛이기 때문이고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기 때문이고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분을 우리가 믿고 찬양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의 향유 옥합을 깨뜨리는 거 아닙니까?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래서 힘들 때가 있고 답답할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변함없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따라가는 것은 그분이 우리의 구원이요, 소망이요, 능력이요, 생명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이죠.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장은 곧 나귀 새끼니라. 우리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 예수님은 겸손하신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셨지만 겸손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셨어요. 겸손하신 예수님을 잘 표현하는 성경 구절이 있죠. 대표적인 성경 구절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겸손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겸손은 자신의 높음을 드러내지 않고 스스로 낮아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최고의 겸손이죠. 그렇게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우리 모두는 무거운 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지칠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어요. 외로울 때도 있고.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쉼을 주시는 예수님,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시는 예수님, 나의 간절한 기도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그 예수님이 필요한 거죠. 만일 예수님이 많은 군사들을 거느리고 백마를 타고 오시는 왕이셨다면 우리는 감히 그분 앞에 나서지도 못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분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겸손한 왕이시기에 어린아이도 가서 예수님을 만져볼 수 있고 그분의 옷자락을 당겨볼 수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야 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있는 교만을 발견할 때가 있어요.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여러분, 교만이라는 것은 쉽게 우리 속으로 파고듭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안에 파고들어와 자리를 잡으려고 해요. 마귀가 교만을 이용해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관계를 깨뜨리게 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낮아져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사람에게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요. 그리고 그 향기를 통해서 그런 사람의 주위에 있는 사람이 쉼을 얻게 되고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희생하시는 왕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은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였죠. 다시 말해서 죽기 위해서, 제물로 바쳐지기 위해서 가신 것입니다.
유명한 역사학자인 요세푸스에 의하면 그 당시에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에 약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민족의 대이동이죠. 각 지방에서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다. 왜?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 드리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모두 개인적으로 제물을 드릴 수가 없어서 이제 몇 명씩 팀을 짜서 이제 제사를 드렸는데, 그렇게 한다고 해도 유월절에 희생되는 짐승의 수가 약 이십오만 육천 마리가 되었다. 그 엄청난 수의 짐승들이 유월절만 되면 피를 흘리고 죽어간 거예요. 속죄 제물이 된 것이죠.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죄를 대신 담당하고 죽은 겁니다. 그 제물을 바칠 때 제사 드리는 사람이 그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요. 그럼 자신의 죄가 그 제물에게 전가되는 것이죠. 그렇게 속죄의 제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대속의 죽음이죠. 예수님께서 그런 희생 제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대속의 죽으심이었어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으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나니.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어요. 희생하셨습니다. 그 희생의 길이 쉽지 않은 고통의 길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하는 그런 간절한 기도를 드리셔야 했어요. 하지만 마침내 그 희생으로 인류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희생과 섬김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그 희생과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나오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희생과 섬김은 힘들지만 나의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이 자라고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는 것을 보면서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차인표라는 배우가요, 컴패션이라는 단체에서 봉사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단체를 홍보하는 홍보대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 사람이 이제 봉사를 하게 된 계기가 그 아내인 신애라 씨가 이제 원래 인도에 봉사를 하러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갑자기 일이 생겨서 못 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자기가 대신 가게 되었답니다. 별로 내키지 않았는데 그래서 못마땅한 마음으로 이제 대신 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부끄럽지만 그 당시에 비즈니스 클래스 비행기표를 보내라 그렇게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인도에 가서 세상에서 제일 가난하게 살고 있는 아이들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오히려 자신이 너무나도 귀한 것을 깨닫고 변화되었다. 지금까지 자신에게 중요한 것들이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이죠. 나누고 섬기는 행복을 알게 되었다. 예전과 비교하면 자기가 만 배 이상 행복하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희생하고 섬기는 일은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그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누군가가 회복되고 믿음이 자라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우리에게 행복이 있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 모든 봉사자들이 이 행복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가끔 사역이 힘들고 지칠 때 이제 생각하는 것이, 내가 힘들게 준비해서 전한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진액을 쏟는 그 간절한 기도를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믿음을 회복하고 힘과 용기를 얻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힘을 내기도 하고 또 적당히 하고자 하는 유혹을 뿌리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먼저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요, 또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의 믿음이 자라고 그들이 힘과 용기와 위로를 얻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구원하시는 왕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궁극적인 이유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죠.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죠. 많은 열매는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이 세상이 구원받는 것이죠. 멸망길로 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예수님의 죽음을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이 땅에서 들리면 십자가의 달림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을 내게로 이끌겠다, 구원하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십자가가 교회의 상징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보면 예수님의 겸손과 희생과 구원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씻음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절망에서 희망으로 옮겨주셨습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해서 기꺼이 죽었다. 내가 너를 사랑해서 희생했다. 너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루하루 나와 함께 걸어가자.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 프란시스가 하루는 자기 집 마당에서 이제 우물에서 물을 깃는 하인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근데 그 하인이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우물에서 물을 길어 올릴 때마다 그 물통에다가 나무 토막 하나를 집어넣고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하느냐? 그랬더니 하인이 이 물통을 가지고 물을 길어 올릴 때 물통이 흔들리고 물이 요동쳐서 많이 흘려, 흘릴 수밖에 없다. 물을 길어 올리면 한 반 정도밖에 남지 않는데 이 나무 토막 하나를 집어넣고 물을 길어 올리면 그 요동치는 물이 훨씬 더 잠잠해져서 물을 많이 길어 올릴 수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하인의 말을 듣고 이 프란시스가 친구에게 편지를 이렇게 보냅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흔들리는 마음의 물통을 가지고 있는가? 두려움으로 흔들리는 마음, 고통으로 심하게 요동치는 마음, 절망으로 부서지는 마음, 마치 심하게 흔들리고 출렁거리는 물통과 같지 않은가? 거기에 십자가라는 나무를 던져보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요동칠 때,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가 밀려올 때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지신 십자가, 여러분을 사랑하사 희생하신 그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함으로 하루하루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땅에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사순절을 보내면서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힘들고 요동칠 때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사 희생하신 겸손의 왕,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주님 아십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셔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와 평안과 만족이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질병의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직장과 사업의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하늘 문을 여는 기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